광주시와 국민권익위원회가 청렴사회 구현과 시민권익 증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두 기관은 이해충돌 취약 분야 관리와 공직자 행동강령 준수 강화에 상호 협력할 예정입니다. 또 공직자 청렴교육 강화와 공익신고 활성화 등 제도 확립을 통해 반부패 청렴 정책 추진에도 함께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광주시 장애인복지관 직원이 시설을 이용하는 지적 장애인을 상대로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의혹을 받아 복지관에서 해임 처분됐습니다. 광주시 장애인복지관은 지난달 직원 A씨가 시설 이용자인 지적장애인을 따로 불러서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신고가 경찰 등에 들어온 사실을 전달받고 자체 조사를 거친 결과 비위 정도가 무겁다고 판단돼 해임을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함께해 주신 회원단체장님과 자들 모두 구속하고 재발대책을 마련하고 청을 규탄합니다.
A씨는 경찰에 입건된 상태이며 혐의를 부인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적 장애인 성폭력 사건을 올바르게. 억울하고 원통하면서도 광주부 복지관에서 버젓이 거절을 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광주 장애인 단체들은 광주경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경찰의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이것은 사회적 약.
코로나십구로 인해 직접 대면이 어려운 가운데 광주은행이 비대면 영업 역량 강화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광주은행은 지난 일월 디지털 금융센터를 신설하고 비대면 종합상담 서비스 등을 제공한 결과 최근 단기간에 금융자산 일조 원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은행은 이에 따라 지방은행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디지털 역량 강화에 집중하고 있으며 자산 일조 원 돌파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역의 중소기업들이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를 활용해 해외 판로 등을 찾을 수 있도록 지원 사업이 추진됩니다. 광주상공회의소는 지역 중소기업 등의 해외 판로 개척과 경쟁력 향상을 위해 관세사 두 명을 상시 배치하고 전문 상담과 원산지 증명서 발급, 해외 시장 진출 등의 수출 지원 사업을 이달부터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상공회의소는 에프티에이를 활용해 해외 시장에 진출할 경우 최대 오십만 원 내에서 통번역 비용을 지원할 계획입니다.